오늘은 한국토지신탁이라는 부동산 신탁 섹터의 안정적 종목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구독이 제게 큰 힘이 되고 더 알찬 콘텐츠를 만들 수 있게 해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한국토지신탁의 기업 개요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은 국내 상위 부동산 신탁회사로 아파트 개발을 중심으로 하는 토지신탁 사업과 관리신탁, 처분신탁, 담보신탁, 분양관리신탁, 컨설팅, 대리사무 등의 비토지 신탁사업 및 라이츠, 투자사업 등을 수행합니다. 최대 주주는 엠케이인베스트먼트 외로 삼십오 점 사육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 안정적인 지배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부동산 프로젝트의 안정적 수주와 함께 정부 정책 변화에 민감한 사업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리포트 분석과 최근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 한국토지신탁에 대해 프로젝트 리츠 활성화와 임대 운영을 강조하는 정부의 주택 공급 대책에 적합하기 때문에 향후 수주 성장을 기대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목표주가와 투자 의견은 제시하지 않았지만 삼 분기 이후 실적 개선세가 뚜렷해질 전망이며 매출화가 빠른 차입형 신탁 수주 잔고가 구월 현재 약 칠백조 원으로 연간 천억 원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책임준공신탁 중단, 부실 피에프 재구조화 과정에서 차입형 토지신탁 안건 증가, 서울 수도권 비중 확대로 건당 수주금액이 커진 영향, 경쟁사들의 제한적 입찰 참여 등으로 어려운 업황에도 수주가 증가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화투자증권은 이십육 일 한국토지신탁에 대해 상반기 순이익 흑자 전환이라는 제목으로 투자 의견 buy를 제시하며 목표가 천육백 원을 내놓았습니다. 리포트 주요 내용으로는 상반기 순이익이 완전한 흑자 전환을 기록하며 실적 안정화 구간에 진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내년부터 본격적인 이익 개선이 기대되며 꾸준한 배당 지급이 주요 투자 포인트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이 분기 실적은 영업수익 삼백구십구억 원, 영업이익 사십억 원, 지배주주 순이익 십억 원을 기록했으며 영업수익은 수수료 수익 및 이자 수익 영향으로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감소했으나 순이익은 turnaround가 두드러집니다. 일 분기 중 에코프라임 환경펀드 매각 차익 이백칠십억 원이 영업외 수익으로 반영된 것 외에도 투자회사 관련 손실이 크게 줄면서 영업외 실적이 빠르게 안정된 모습입니다. 상반기 수주액은 칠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동기 이백팔십억 원 대비 대폭 늘어났으며 차입형 토지 신탁 및 신탁방식 도시정비 수주 증가가 주요했습니다. 이 리포트들은 한국토지신탁의 실적 흑자 전환과 수주 성장 가능성을 강조하며 주가 상승 잠재력을 재확인시켜줍니다. 다음으로 수급 분석을 전문가 시각으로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의 최근 수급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량 매수 유입을 보이며 추세적 대량 매수 전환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외인들이 부동산 신탁 시장의 회복을 예상하고 매수 강도를 강화하는 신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대량 매수 유입으로 매수 지속을 보이며 매수 강도를 강화하고 있으며 추세적 매수 전환 시도가 뚜렷합니다. 수급적으로 보면 외인의 대량 매수와 기관의 매수 전환 시도가 결합되면 주가 상승의 강력한 기반이 됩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매도세를 보일 수 있지만 세력의 매수 흐름이 강해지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전문가로서 보자면 이런 수급 패턴은 종종 주가의 중장기 상승 추세를 예고하죠. 예를 들어 비슷한 수급을 보인 부동산 관련주들이 과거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 랠리를 보인 사례가 많아요. 한국토지신탁의 경우 외인 삼 일 연속 대량 매수와 기관 매수 강화가 주가 안정성과 상승 탄력을 뒷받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의 일봉 차트를 보면 이평선 정배열 구간에서 중 단기 이평선 수렴 후 단기 이평선이 재차 확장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 추세의 재개 신호입니다. 일 차 상승 후 장기간 기간 조정이 마무리된 상태로 매물대 지지하에 상승 추세적 지지선인 육십일 선이 재차 안착됐습니다. 오일선 지지하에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후 고점 돌파 장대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대량 거래를 수반한 장기 박스권 상단 및 고점 돌파 장대 양봉이 상승 탄력 구간 진입을 예고하며 전문가 시각에서 보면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와 엠에이씨디 골든 크로스 유지 같은 지표가 이 패턴을 뒷받침할 가능성이 큽니다. 알에스아이 지수는 육십 대 중립으로 과열이 아니어서 단기 조정 후 재상승이 예상됩니다. 비교적 느리게 움직이는 종목으로 한 개에서 세 개월 관점으로 접근하세요. 한국토지신탁의 차트는 기술적으로 매력적이며 부동산 신탁 시장 회복과 함께 장기 상승 채널을 형성할 잠재력이 보입니다. 투자 전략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한국토지신탁의 매수 가격은 천사백십 원에서 천삼백삼십오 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추천합니다. 왜 분할이냐면 주가 변동성을 고려해 리스크를 분산시키기 위함이에요. 현재 주가 수준에서 보면 천삼백삼십오 원대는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 매수 기회입니다. 손절 가격은 천이백오십 원으로 설정하세요. 이는 육십일 선 아래 이탈 시 추세 붕괴를 방지하기 위한 엄격한 룰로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수급과 기술적 신호가 긍정적일 때 분할 매수는 안전망 역할을 하죠. 목표가는 일 차로 천오백오십 원을 노리고 오버슈팅 시 천팔백오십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는 한화투자증권 목표가 천육백 원과 수주 성장에 기반한 전망입니다. 투자 전략으로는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 보유를 권장합니다. 결론적으로 한국토지신탁은 부동산 신탁 사업으로 수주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기업으로 리포트와 수급, 기술적 분석이 모두 긍정적입니다. 혼자 투자하시면서 어려움을 느끼시나요? 신뢰할 수 있는 분석과 함께 공부하고 싶다면 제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에 참여하세요. 주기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 신뢰도 높은 리서치 분석, 실시간 투자 소통이 가능합니다. 링크는 설명란에 있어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